우리 하나님은 이제 구속의 은혜를 주셔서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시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아, 예수님은 이제 늘 말씀하시기를 인자는 이 땅에 온 목적이 어떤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고 섬기러 왔다. 이 말씀은 무슨 의미냐면은 예수님의 어떤 그런 그 능력이라든가 권세라든가 이런 부분이 부족하기 때문에 라기보다는 사랑해서 인류를 사랑하고 자기 하나님께서 선택한 택한 백성들을 너무 사랑하셔가지고 어, 육신의 부모님만 하더라도 그 자녀를 사랑하는 데에 무슨 조건이 있습니까? 네, 우리 교회도 이렇게 젊은이들이 결혼해서 자녀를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었는데 보면은 자녀들을 돌보는데 무슨 아낌없이 에, 자기의 어떤 모든 물질이든 자기 시간이든 모든 것들을 전부 다 총동원해 가지고 아낌없이 자녀들에게 에, 힘을 쏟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는 얼마나 감사한지요. 이제 에, 이 세상 이 우주 만물을 만들기도 전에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이 역사하신 거예요. 구속의 은혜를 주시고, 우리가 성경을 보면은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이제 등장하는데 그 아브라함하고는 하나님께서 은혜 언약을 이제 에, 설정을 하셨어요. 왜냐면 은혜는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은혜를 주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이제 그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안심하고 또 그의 아드님 이삭하고도 은혜의 언약을 맺고 말해 보면요. 야곱하고도 그러고, 야곱은 아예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다 라고까지 격조 높은 그런 그 이름을 붙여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에, 이거는 야곱이 격조가 높은 게 아니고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제 나라 이름으로다가 바꿔주지 않겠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어, 부모님들이 자녀를 사랑하면 격조를 높이고 싶지 격조를 낮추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야곱을 훈련시켜 가지고 이스라엘로, 어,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야곱이 그 이름 자체가 약탈자, 그 축복을 뺏는 이제 그런 자가 아니겠습니까? 어, 어떤 면에서는 적극적이고 좋은 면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어, 그 야곱에게 품격을 높이기 위해서, 격조를 높이기 위해서 이제는 더 이상 너는 약탈자의 그런 이름을 갖지 말고 한 나라의 이름이 되라 말해 보면은요.
그 야곱의 그 자제분들이 열두 지파가 아니겠습니까? 그 아드님이 또 요셉이고, 그래서 은혜의 언약을 우리 하나님께서 체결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하는 겁니다. 이게 축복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또 뭐 모세하고의 또 그 어 이제 약속을 이렇게 언약을 맺고 또 음 다윗하고도 언약을 맺고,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맺은 분들을 이렇게 에, 죽이려고 망하게 하기 위해서 언약을 맺는 게 아니고요. 우리 하나님께서 마귀와 그 귀신들이 에, 우는 사자처럼 믿음의 사람들을 가만 내버려 두지 않거든요. 요즘 소위 말해서 정말 예수님께서 초림에서 재림까지를 언제 재림하십니다. 초림, 재림까지를 종말론이라고 합니다. 종말. 요즘 종말 시대를 우리가 보내고 있으면서 마귀가 만만치 않죠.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지 않으면요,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의존해서 살아가야 돼요. 우리는 혼자 살아갈 수가 없어요. 우리는 이제 음, 내 스스로 이렇게 노력을 해가지고 어, 홀로 외롭게, 에, 그래도 목사님 요즘 아무리 뭐 한다고 하더라도 내 스스로 노력하지 않으면은 에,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 분들이 있는데 가만히 또 생각해 보면은 물론 자기 스스로 노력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우리는 혼자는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보면은요. 어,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옷도 제가 만들질 않습니다. 이거 물론 이제 돈을 주고 어, 지불했겠습니다만은 이 옷을 만들 사람이 없으면은 우리는 이 옷을 입을 수도 없고, 오늘 이 마이크만 하더라도 이거 제가 마이크 만들질 않았어요. 누군가가 이 마이크를 제공해 줬기 때문에, 예, 물론 제가 할 수 있는 거, 것이 없는 건 아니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또 이웃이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 팔십억이 다 우리를 도와주시고, 그러니까 우리 외롭질 않아요. 우리는 예, 물론 이제 마귀하고 이제 귀신들하고는 함께 할 필요는 없죠, 우리가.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함께 도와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그 부모님들이 자녀들 일방적으로 이렇게 돌봐주는 것처럼 에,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일방적으로 우리가 하나님 저를 도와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도와준다기보다는 우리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어, 도와주신다는 거죠, 보면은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된 것이 하나님 찾아가 가지고 에, 내가 뭐 백 일 기도해 가지고 믿음의 조상을 조상이라고 하는 자격증을 획득했다, 그런 얘기가 없어요. 그게 얼마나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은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비도 우리 하나님께서 내려주시고, 어떤 경우에는 노아 홍수 사건이 뭡니까?
하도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의 그 창, 그 어, 피조물들이 하나님이 창조한 우린 피조물이죠. 하도 싸우니까, 하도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싸우고 살인하고 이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물로 다 심판하지 않겠습니까? 그건 하나님의 고유의 고난이에요. 어, 그러고 난 다음에 우리 하나님이 뭐라고 약속하시냐면은 이제 앞으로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 어, 하나님을 잘 모르는 사람들도요, 하나님 은혜 안에 사는 거예요. 때문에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화평의 하나님, 오래 참음의 하나님, 자비 양선의 하나님. 어떤 분들은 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아이 그거 보니까 구약의 하나님 무섭더만 그냥 뭐 말 안 들면 다 쓸어버리고 다 죽여버리고 에이 그런 하나님 뭐 애를 믿어 이런 분들이 있어요. 보면은요, 이제 오해하시는 거죠. 우리 잘 설명을 해드려야지 돼요. 우리는요, 우리 개혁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에, 그 개혁의 에, 그 선구자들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 우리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오직 은혜예요. 오직 믿음, 오직 성경 육십육 권. 우리는 우리 스스로 우리가 애쓰고 노력해서 도 닦고서 우리가 이제 도에 이르고 구원에 이른다고 하면 저는 예수 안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 믿으라는 거를 제가 권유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게 아니고 은혜로 구원을 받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에 은혜 받으러 온 거예요. 우리가 죄인 중에 괴수라고 사도 바울 선생님을 고백하지 않았겠습니까? 바울 사도가 노력하고 애쓰고 그래가지고 이방 선지자가 된 선교사가 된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부활하신 예수님이 일방적으로 말해 보면은요, 어, 그 이방 선교사로 선택을 하신 겁니다. 그런 직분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직업이 한 만 오천 가지가 된다고 그래도 소명이 맞아요. 결정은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우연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이런 시간을 통해서 그러면 우리 머리털까지도 세신 바 되시고 우리는 그는 뭐 노부터처럼 하나님께서 일거수일투족을 전부 다 여러분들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다 이렇게 살펴보고 그래요 보면. 근데 그래가지고 자녀가 그냥 어, 왜 나 자꾸 살펴보고 그래, 그런 자녀는 없습니다. <laughs> 그냥 그, 그 더 잘 살펴보라고 그러고 어, 하다못해 아이들 맨날 목욕시키고 하는 거 보면은요, 아이들이 여기도 잘 시켜주고 그래 이러고 막 아이들이 애를 도리어 자기 어머니가 자기 잘 돌보질 않고 하면요, 요즘 아이들은 음, 왜 나를 이렇게 혼자 간 내버려둬, 나, 나하고 놀아줘야지 막 그러고 그래요 요즘은요. 에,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시고 구하라고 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고 하면 찾아질 것이요. 여러분들 악한 자도 자기 자녀가 뭐 달라고 하면 주는데 하물며 천부 하나님께서 뭐 안 주시겠느냐. 이 얘기는 뭐냐면은 악한 게 뭐죠? 주기는요. 예, 우리 하나님은요 없는 게 없이 다 가지고 계신 분이에요. 그분은 부족함이 없는 분이세요. 근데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우리가 알아야지 돼요, 보면은요. 그리고 이분이 예, 우리가 이 세상에 오기도 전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축복해 주시고, 그러니까 구약의 역사 하셨던 하나님도 삼위일체 하나님, 예, 신약에도 삼위일체 하나님, 오늘날에도 삼위일체 하나님, 앞으로도 삼위일체 하나님, 이 성부, 성자, 성령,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 이 자리에 함께 도와주시고 은혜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얼마나 감사합니까? 어, 우리는 사실상 죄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를 지셨는가? 그걸 소위 말해서 이제 수동적 순종, 뭐 능동적 순종, 율법을 완성시킵니다. 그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율법을 뭐 지키고 안 지키고 율법 자체를 만드신 분이 예수님인데요. 뭐 근데 예수님께서 율법을 다 지키셨어요. 왜 지키셨냐면은 우리를 위해서. 감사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공짜로 내가 구원받았어, 뭐 그렇게 말할 수 있지만 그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우리는 그런 말할 자격이 없죠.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아버지가 모든 것을 다 우리 때문에, 음, 그러니까 십자가 지는 것도 우리 때문에, 부활하신 것도 우리 때문에, 이 사실에 대해서 막 찬양을 안 드릴 수가 없는 겁니다. 아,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그 사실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니까. 아, 그래서 이 개혁교회의 선구자들은 물론 이제 중세교회가 여러 가지로 문제가 많은 거 우리가 알고 있죠. 그러나 그 문제보다도 교리가 잘 정리가 돼 있질 않아 가지고 하나님에 대해서 잘 설명이 안 되고 우리 일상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죠. 근데 이런 시간을 통해서 하나하나씩 우리가 알아가면서, 아, 하나님이 이러시면 하나님이 아는 지식이 날마다 더해져야지 돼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제자분들도, 제자들이 예수님 찾아가지고 나를 제자로 한번 삼아주세요. 또 뭐 수제자라고 하는 이제 그 사도 베드로께서 예수님 찾아가지고 나를 수제자로 좀 세워주세요 해가지고 베드로가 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제자로 삼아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할 말이 없죠. 우리는요. 그냥 감사해서 그냥 하루하루가 감사해서 그냥 살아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관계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성경은 하나의 관계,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메시지가 뭐냐면은 음, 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우리는 외로운 존재, 한마디로 어, 불쌍한 존재, 에, 그런 집을 나가서 탕자가 돼가지고 이거 큰일 났구나 이거, 이런 존재가 아니에요. 보면은요, 그 아버지가 기다려주신 아버지가 계시고, 여러분들 돌아오면 오면은 그 아버지가 지켜주시고, 어떤 분들은 또 아이 목사님 그 돌아온 탕자, 아 괜히 돌아와가지고 그냥 그 힘들어도 그냥 탕자로 사는 게 낫을 뻔했을 거예요. 그런 분들도 있어. 보면 농담으로다가 이제 왜냐면 그 큰아드님 있잖아요. 그 큰아드님은 이제 재산을 더 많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돌아온 탕자가 열심히 일해가지고 재산을 많이 불렸는데 나중에 이제 재산 상속에서 형님만 도와주는 역할을 해가지고 나중에 뭐 손해본 거 아니야. 아, 예수님이 애활 들어서 하신 말씀입니다만은 아 그런 것까지 또 그거를 그것까지 생각을 해가지고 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죽지 않는 분이십니다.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분이세요. 그 아버지가 있는데, 그리고 그 형님이 좀 더 재산을 가져가면은 뭐 그게 뭐 어떻게 했습니까? 형님인데 뭐. 그럼 우리가 여유를 가져야 돼요. 우리가 격조를 자꾸만 높여야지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제자분들을 이렇게 이제 손잡고 어, 데리고 다니면서 예수님의 교육은 실천각 교육입니다. 와서 보라. 예수님께서는 실질적으로 이론이 있습니다만은 눈으로 보이는 우리 하나님의 그 교육은요, 실전 교육에 보면은 지금 우리 교회도 그전에는 또 어느 분이 우리 WPCM 홈스쿨 출신들이 오 년 빨리 사 년 빨리 대학교를 졸업을 하고 고등학교를 일찍 졸업을 하니까 이제 대학교를 일찍 졸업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해병대 장교로 갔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저한테 관심을 가지면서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까? 그런 얘기 하는 겁니다. 이거는 뭐냐면 하나님이 백 퍼센트 도와주시고 이 친구들은 전문인 선교사의 길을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이게 하나님이 그런 관계죠, 관계. 관계를 통해서 <laughs> 보면은, 아, 그러면 누구든지 다, 그걸 이 친구들은 거의 뭐, 에, 이 사 년 동안 대학교 등록금을 다 국가장학금을 받고 졸업을 했기 때문에 돈이 전혀 들어가지 않는 친구들이 보면은요. 그러니까 너무 고맙게 생각하는 겁니다. 어, 예수님이 계속해서 제자분들을 가르치고, 예수님이야 뭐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또 성령님을 보내주시고 우리에 대해 형편과 처지도 다 하시고 예수님 모르시는 거 없이 다 하시죠 보면은. 그런데 우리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 보면은 예수님의 제자분들이 자꾸만 십자가를 이제 예수님께서 시간이 돼서 어, 십자가를 져야 되거든요. 그게 바로 능동적 순종, 수동적 순종이라고 그래요. 보면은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어떤 이단은 예수님이 십자가는 예수님 실패한 겁니다. 예수님은 실패했기 때문에 에, 내가 성공해야지 된다 해가지고 이단들이 있어요. 보면 그런 이단이 있습니다. 그 이단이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그건 완전히 잘못된 해석이에요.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오신 겁니다. 어, 그래서 그 십자가를 져야 되는데 제자분들이 그걸 잘 모르니까 예수님 십자가 어, 질 때에 무슨 말씀합니까? 예수님을 향해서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예수님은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을 예수님을 본 자 하나님을 본 자예요. 이게 참 신비한 거죠. 이해하기가 힘든 거죠. 지금 우리 홈스쿨만 하더라도 이 친구들이 액트에 가가지고 어, 전문의 선교사 과정을 공부합니다. 이 친구들이 쉽지 않지만은 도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고 이런 걸 알아줘야 됩니다. 그러니까는 어, 십자가를 이제 에, 지시고 부활해야 되는데 그걸 잘 모르니까 어, 뭐 또 길을 또 보여달라고 그러고, 예수님이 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예수님이 길이세요. 근데 뭐 길을 보여줍니까? 예수님이 길인데 모르죠. 어, 우리도 뭐 처음에 다 압니까? 모를 수 있죠. 예수님의 제자분들이 자꾸만 이제 질문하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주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십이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다 감이라. 왜냐하면 예수님이 아버지께 가야지 성령님이 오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나오지 않습니까? 십사 절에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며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러니까 성령님, 그러니까 예수님을 보혜사라고 그래요. 근데 다른 보혜사는 성령님을 말하는데 그분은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면 영원히 떠나지 않으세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예, 우리가 우리는 예, 죄를 짓죠. 우리가 예, 우리가 그 이 땅에 올 때에 원죄가 있거든요. 예, 우리가 죄가 싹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죄를 가지고 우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죄 문제는 누가 해결해 주시느냐? 예수님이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이 해결해 주세요. 그 원리란 말이에요. 그 원리를 우리가 모르면 마귀나 귀신들한테 사기당해요. 그래서 어떤 분들 보면은 우리가 그래도 노력하고 애쓰고 힘써서 자유의지를 가지고 우리가 어떤 공로로 내가 이렇게 이렇게 했으니까 하나님 저를 구원시켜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예수님은 필요 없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아담의 원죄를 인정하지 않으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필요가 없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질 필요가 없어요. 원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첫째 아담 망했지만 둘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가 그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첫째 아담의 후예가 아니고 둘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의 후예예요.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격조 높은, 적어도 이 말씀은 아, 우리 예수님이 이런 일을 했으니까 <laughs> 우리가 다른 사람 앞에 그냥 본때를 배가면서 멋있게 막 비행기를 타고 다니면서 선교도 하고 뭐 그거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요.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우리도 남을 위해서 헌신하고 어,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주고 약한 자들을 정죄하고 비난하고 하는 것보다는 한 번 더 위해서 기도하고, 여러분들 예수 안에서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해방한 줄 믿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어, 근데 막 살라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좀 어, 이게 뭔가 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보면은요, 우리는 하나님이 한 거, 에베소 오 장 일 절과 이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한 게 뭐예요? 어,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어쨌든 간에 그 사람이 나타나게 되면은 막 쫄아지고 힘들어지고 어, 막 두려움이 생기고 이런 것이 아니고, 그분이 나타나게 되면은 그래도 대화가 통하게 되고, 어, 그래도 같이 차라도 한 잔 마시고 싶은 생각이 들고 여유가 생기고, 요즘 보면은 가정 안에서도요 굉장히 그 어떤 분은 어, 이런 말하면 참 뭐합니다만은 형님이, 물론 형님도 나름대로의 무슨 사연이 있겠습니다만은 동생 되는 분이 하도 형님이 괴롭히고 안 좋게 하고 그래가지고 상처가 많더라고요. 어제 무슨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제가 유래해드리고 이렇게 했습니다만은, 그래서 제가 그래도 형님을 용서하세요 이렇게 이제 얘기해, 아, 착하신 분인데 보니까 아, 그런 상처 이런 모든 문제도 예수님께서 다 은혜로 다 해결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런 시간을 통해서 용서라는 것이 있습니다. 보면. 그리고 우리는 우리 힘으로는 안 되지만은 하나님 주신 은혜로는 돼요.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신 것처럼 우리 남의 죄도 용서할 수가 있는 거예요. 쉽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해야죠. 하나님 아버지, 용서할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예, 제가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만 사랑합니다. 도약하지 않겠습니다. 우상숭배하지 않겠습니다. 귀신 앞에 내가 무릎 꿇지 않겠습니다. 어, 나는 도 닦으러 가는 그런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나중에는 사탄의 종이 될 수가 있어요. 자꾸만 자기 주장을 하다 보면 우리는 다 불쌍한 존재들이고 어떻게 보면 다 연약한 존재들이에요, 보면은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도와주시니까 우리는 그 품격 있는, 예, 얼마든지 우리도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 절을 들려주신 메시지는 우리 보고 그런 일을 우리는 불가능하고 어떻게 예수님이 하는 일을 할 수가 있습니까? 그렇게 끝날 수가 있지만 그전에 그 우리가 불가능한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요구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또한 예수님을 누가 비난합니까? 예수님이 하신 사건은 예수님은 항상 내가 자네들을 섬기기 위해서 내가 왔지, 내가 군림하고 아 너희들은 나를 섬겨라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 것처럼 우리 개혁교에서 신앙생활은 특히 전문인 선교사를 도전하는 분들은 다른 사람을 섬기는 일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요. 할렐루야. 그것만큼 귀한 게 어디 있습니까? 어디 가서 맨날 대접이나 받고 이런 것보다도 물론 대접받지 말라는 게 아니라 우리가 다른 사람을 대접해 주면서 거기에 도리어 이렇게 보람을 느끼고, 가끔 어떤 분들 보면은 베푸는 분들이 있어요. 보면은요, 이런 분들이 그게 더 재밌대요. 보면 음, 실력이 되는 거죠. 보면은 높이 올라가면 밑에가 다 보이듯이 우리가 항상 이렇게 말 한마디 하더라도 상대방에게 상처 주는 얘기하지 말고요. 요즘 다 어렵습니다. 지금 어, 지금 아이엠에프 이후에 코로나 전국을 지나서 지금 오늘날 더 전 세계적으로 어렵다고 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가운데서 하나님의 도움이 백 퍼센트 필요해요. 성령님의 도움이 백 퍼센트 필요해요. 성령이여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얼마든지 얼마든지 도움을 요청하시기 바랍니다.